방금 밥 다 먹고 실내가 많이 덥네요. 그 히터 계속 해놔, 아니 보일러 계속 해놨더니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자기 얼굴을 올리거나 뭐 이렇게 보기 좋은 거 올리거나 이러는데 저희 집에 딱히 보기 좋은 게 없는 것 같아갖고 그지 뭐 씻지도 않아 며칠째 낯짝 올리기도 민망해가지고 저보다 좀 예쁘신 분 이렇게 이 아가씨 이름이 뭐죠? 여튼 <laughs> 광고 아닙니다. 여튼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예쁘신 분 얼굴을 올려봅니다. 갑자기 이 올린 이유가 뭐냐면, 꺼낸 이유가 뭐냐면, 저도 이제 강아지들 때문에 산에도 있고 뭐 또 갔다 와가지고는 엄청 실이 최신 폰이죠. 갤럭시 2, 노트 2 버전을 쓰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인터넷 뭐 연결도 원활치 않고 몇 개월 동안 또 다시 인터넷도 거의 안 쓰고 한 5, 6개월 정도 갤럭시 2를 애용을 해줬어요. 그랬는데 왜냐면 제 전화기 파손이 좀 잦아가지고 당근마켓에서 10,000원 주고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그러고 이제 한 1년 반, 2년, 2년, 한 2, 3년이 경과를 하다 보니까, 2년 정도 경과하다 보니까 제가 남들 다 하는 그 MBTI라는 걸 이제 한참 뒤늦게 해보게 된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저는 뭐 MBTI 별로 관심도 없었는데 하니까 또 이상하게 나와요. INTJ라고 나오는데 그 설명을 보니까 무슨 전략가형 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뭐 용이 주도한 전략가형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기분이 안 좋았어요. 무슨 전략가라 하나. 그래서 별로 찾아보지도 않았거든요. 그냥 한 일주일 정도 했을 거예요. 그 이제 한 3일 있다가 한번 찾아보니까 또 이게 굉장히 또 레어한 종이라고 인류의 몇 프로고 또 여자는 없다 뭐 이런 이야기가 유튜브에 나와요. 그래가지고 다시 찾아봤죠. 다시 검사를 해봤습니다. 다시 검사를 해봤더니 또 아니나 다를까 또 INTJ로 나와요. 그래서 이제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앞서 사람들이 많이 올렸는데 INTJ는 뭐 좋겠다 뭐 어쩌고 저쩌고 INTJ는 확실히 머리 회전이 빠른 편이긴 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저것 경우의 수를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스스로에게 불리할 경우의 수까지 생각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야기를 잘 안 해요. 근데 저는 이제 INTJ 치고는 좀 디테일하죠. 말하는 것도 어눌하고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몇 년 전에 가스를 먹었기 때문이에요.
유독가스를 열심히 달리다가 또 유독가스를 먹어갖고 약간의 뇌 손상을 입었는데 확실히 그 전과는 말하는 거랑 건강 상태가 많이 틀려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스스로도. 그래서 이제 몇몇 안 되는 구독자분들이긴 하지만은 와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는 거에 진짜 참 감사하고요. 왜냐면 제 말투가 제가 들어도 좀 이상해요. 가끔씩 이게 머리가 멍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튼 그렇고, 뭐 그렇다 치더라도 전에 옛날에 학창시절에 IQ 쟀을 때 한 140은 나왔어요. 140은 나왔는데, 그거는 그렇고, INTJ, MBTI를 뒤늦게 운운하는 이유는 이제 그런 내용이 많이 안 나와 있더라고요. INTJ로 살면서 굉장히 제일 안 좋은 거, INTJ를 굉장히 뛰어나던데 INTJ로 살면은 굉장히 안 좋아요. 제가 이거 2번 정도 검사했고 제 스타일도 주변에 아는 사람들은 다 알기 때문에 좀 독고다인 거 알기 때문에 거의 INTJ가 맞는 것 같긴 합니다. 100%. 거기다 A 타입인 것 같아요. 정신없죠. 저 여행 가면 어디 좌표 찍어 그냥 출발해버리는 스타일입니다. 뭐 계획 같은 거 절대 없어요. 절대 없는데 다만 굉장히 좋게 이렇게 나열된 INTJ가 살면서 불편한 면이, 가장 불편한 면이 하나 있어요. 남들이 생각을 하는 것만큼 좋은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게 제일 불편한 점이 뭐냐면 쓸데없이 attitude에 대한 지적을 많이 받아요. 저 고등학교 때도 아무 말 안 하고 그때 가정 환경이 좀 굉장히 불우했었어요. 집구석이 전부 다 뜯고 싸우고 막 난리가 났고, 학교도 때려치워라 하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랬는데 아무 말 안 하고 이렇게 통학 차량을 타고 다녔죠. 공고버스를 타고 다녔는데 그때부터 시작된 것 같습니다. 뭐 바늘로 찔러도 피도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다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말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살면서 굉장히 많이 부딪히는 부분이 대인관계 부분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대인관계를 굳이 하려고도 안 해요. 안 하는데 뭐 어떤 제일 불편한 부분이라고 꼽는다면 attitude에 대한 지적을 많이 받는다입니다. 그렇다고 대놓고 남을 깔본 적도 없어요. 최근에 이제 나이가 40, 50, 40 중반 돼 가니까 이제 조금 이제, 그런 생각도 좀 들고 하는 부분도 있기는 합니다. 어떤 사람을 보면 참 밑도 끝도 없네 이런 생각을 하는데, 대체로 INTJ라고 하면은 남에 대해서 크게 관심을 안 두기 때문에 남에게 대해서 어떤 판단을 하거나 이렇게 잘 하지도 않아요. 만일에 좀 제가 생각하기에 젊은 INTJ라면 남한테 일단 관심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살다 보니까 이제 판단을 하기도 하는데, 제일 불편한 부분이 그겁니다. 가만히 있어도 시비 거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이 뭘까 하고 INTJ들 입장에서 이제 공감할 수 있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뒤늦게 올리는 거니까, 이게 뭐냐면은 그냥 이렇게 설명에 개요 다 나와 있었지만 이렇게 조금 느리게 말로 하는 거랑 틀릴 겁니다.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괜히 시비 걸고 니는 건방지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는 이유가 뭐냐면 절대로 남의 태도 변화에 어떻게 굴하거나 신경을 쓰지를 않아요. 이거는 많이 나와 알려진 특성인데 뭐냐면은 우리나라 사회가 솔직히 말하면 조금 눈치 보는 사회다 아닙니까? 그치? 근데 INTJ들은 특히, 아니, 그러니까 INTJ들은 모르겠고 저는 그래요. 남이 어떻게 고압적인 자세를 취한다고 해서 절대로 쫄거나 굴하거나 눈치를 보거나 조금의 어떤 그런 그것도 변화도 보이지 않아요. 그냥 쭉 제 갈 길 갑니다. 제가 그냥 업돼 있으면 업돼 있는 거고 다운돼 있으면 다운돼 있는 거고 그 사람의 태도에 대해서 1도 신경을 쓰지 않아요. 이게 뭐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40 중반에 들어서 생각을 해본 게 INTJ들이 살면서 굉장히 많은 정을 맞고 이렇게 그 못이 이렇게 튀어나오면 정을 맞는다 하잖아요. 정을 맞고 시달리는 이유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도 그런 권위에 굴하거나 아니면 남의 기분을 조금이라도 어떻게 살피거나, 저는 다른 타입이 아니라서 모르겠어요. 근데 어떤 태도의 변화가 보이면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그 시그널이 오면 살짝 이렇게 눈치를 본다거나 이런 게 조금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INTJ로서 저만 놓고 보면 저는 별로 그런 편은 아닙니다. 그 사람이 뭐 어떻게 얘기를 해도 잠깐 생각했다가 그냥 제 갈 길로 쭉 갑니다. 제 할 말 하고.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그냥 좋게 진짜 아무것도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친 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감정적으로 억하심정을 갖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너는 건방지네 그런 이야기를 태도가 건방지네 자기를 무시했다 나아가서는 <laughs> 그런 이야기를 가만히 있다가 난데없이 그 날벼락처럼 무슨 우박 떨어지는 것처럼 듣고 오네요. 그러니까 어쩌면 intj, MBTI 그 영상을 지금 굉장히 늦게 올리는데 어쩌면은 다른 분들은 이런 걸 좀 공감하지 않을까 해서, 그리고 이제 INTJ들이 그렇게 시달리는 이유는 스스로 자체가 눈치를 별로 안 보고 그 권위에 굴하지 않는 그런 의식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나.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이런 부분을 반대로 해서 어거지라도 좀 교정을 해볼까 하는 생각을 조금 해보고 있습니다.